안녕하세요. 백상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12월 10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좋으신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다시 매일성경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매일성경 전도서 8장 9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 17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하나님의 모든 행사를 살펴보니 해 아래서 행해지는 일을 사람이 능히 알아낼 수 없도다. 사람이 아무리 애써 알아보려 할지라도 능히 알지 못하나니 비록 지혜자가 아노라 할지라도 능히 알아내지 못하리로다. 전도자는 인생에 하는 일들이 해 아래서 수고가 다 헛되고 반복하는 것이고 바람을 잡는 것 같다고 말을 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미래에 관련된 일이고 오늘 행하는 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에 관한 것입니다. 결국 이것은 우리의 삶이 불확실성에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사는 동안에 왜 걱정과 염려가 왜 많습니까? 오늘 내가 하는 일이 장차 1년 후에 혹은 10년 후에 장차 나의 장래 어떤 일의 결과를 가져올지 정확히 알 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한 아울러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은 미래를 생각할 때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 인생은 불확실의 안개 속에 살아가는 것 같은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에 근심을 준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알고자 많은 사람이 애를 씁니다. 미래에 무슨 일이 벌어질지, 내년 2023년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이것이 걱정이고 염려입니다. 최근에 주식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주식 장시가 폭락하면서 언제쯤 주식장이 다시 활성화되고 주식 가격이 올라갈까 많은 염려와 걱정을 하는 사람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아무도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장래를 이렇게 불확실성에 두셨고 불확실하게 하셨겠습니까? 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하신 일을 알지 못하게 하심으로 염려와 근심 속에 살게 하셨겠습니까? 본문에 보면 이것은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미래의 일을 알려주지 않으시고 오늘 하는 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알지 못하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미래에 대하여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미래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상에 의존하고 점 보는 사람에게 의존해서 미래에 무엇이 될지를 알고자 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미래의 일을 감추어 두셨다는 것입니다. 알지 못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닫아놓은 것을 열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열려고 하는 의도는 불확실성에 있지 아니하고 무언가 확실한 것을 얻고자 하는 것이지만 그 확실한 것은 믿음이 아니라 불신인 것입니다. 아는 길을 가고 싶어하는 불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믿음의 삶이란 것은 이 불확실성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여 길을 걷는 것, 이것이 믿음의 삶인 것이죠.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내일 일을 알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걱정이 다가올 때 그 걱정을 기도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내일을 염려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내일 일을 기도로 바꾸면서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신뢰하도록, 하나님에 대한 전적 의존의 마음을 갖도록 우리로 하여금 우리 일을 다 알지 못하게 하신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의 삶이 안개 속에 들어가는 것만 같고 모호함 속에 던져진 것만 같을 때, 그럴 때야말로 더욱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필요한 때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혼돈 속에 빠졌을 때, 그때야말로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믿음, 하나님에 관한 의존이 필요할 때인 것입니다. 낙심하지 마십시오. 원하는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았다고 해서 좌절하지 마십시오. 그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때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입니다. 두 번째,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갖도록 우리로 하여금 미래를 알지 못하셨고, 두 번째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순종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의 일을 불확실성에 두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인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험이 잘 나오기를 바라고, 사업한 것은 성공하기를 바라고, 내가 가는 길 끝에는 큰 축복이 떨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한 것이 내일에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를 바라고, 봄에 심은 씨앗이 가을에 풍성한 수확으로 돌아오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 내가 심은 씨앗으로 인하여 봄에 그것이 씨앗이 자라지 못할 수도 있고, 또는 여름에 실과가 많이 맺지 못할 수도 있고, 결국은 어려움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오늘 선택한 이것이 나의 삶에 때때로 어려움을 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로 하여금 미래를 알지 못하게 함으로 오늘의 이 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모르게 함으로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 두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무엇이 이루어진다 하여도 그것을 하나님에 대한 감사로 받아들이게 하려는 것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 여러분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고 여러분의 삶에 동행하고 계시고 여러분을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는다면 그 하나님 여러분에게 무엇을 주시든지 그 주신 결과에 대해서 감사를 배우도록 하려는 것, 이것이 우리를 불확실함 속에 두신 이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날을 예측할 수 없을 때, 모호하고 불안하고 답답할 때 하나님을 신뢰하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어떤 것을 주시든지 간에 그것은 결국 우리에 대한 유익이 될 것이라고 믿읍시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의 실제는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삶에 함께 하시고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며 나에게 무엇을 주시든지 간에 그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물이고 축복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 비록 그것이 내가 원하던 원치 않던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 나에게 주신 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것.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삶입니다. 오늘 전도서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다 헤아려 하지 못하게 하신 까닭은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이죠. 오늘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분의 삶에 대한 미래에 대한 염려와 근심은 내려놓고 오늘 준 삶을 감사, 기쁨 속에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환경 속에 있을 때, 염려와 근심이 마음을 땅거미처럼 덮을 때, 오 하나님, 그때 바로 믿음이 필요한 때인 줄을 고백합니다. 낙심하지 않고 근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오늘도 담대히 살아가게 하시고 결과가 어떤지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살아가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